네, 민주노총 첫 번째 직선제 임원선거 최종 개표 결과가 오늘 새벽에 발표됐습니다. 지난 10일 잠정 발표된 결과대로 과반 득표자가 없어서 결선 투표를 기호 2번 한상균 후보와 기호 4번 전재환 후보조가 치른다는 이 내용은 변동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1, 2위 순위가 달라졌습니다. 오늘 최종 발표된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10일 민주노총이 발표했던 민주노총 임원선거 개표 결과 잠정치입니다. 1위는 기호 4번 전재환 후보조가 13만 2,339표를 얻어서 기호 2번 한상균 후보조를 6,400여 표 차이로 따돌리고 1위를 차지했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2위는 한상균 후보조. 이 두 후보조가 오는 17일부터 일주일 동안 결선 투표를 벌이게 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민주노총이 최종 발표한 개표 결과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잠정 결과치와 순위 자체가 바뀌어 있습니다. 기호 2번 한상균 후보조가 14만여 표를 득표했고 기호 4번 전재환 후보조가 13만 9천여 표를 얻어서 835표, 매우 근소한 차이로 한상균 후보조가 최종 1위로 나타났습니다. 이 두 후보는 오는 17일부터 일주일 동안 결선 투표를 벌이게 됩니다. 투표 일정 잠시 보시죠. 선거운동 기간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는 16일 자정까지 선거운동을 할 수 있고요. 결선 투표는 17일부터 시작되는데요. 왜 이렇게 수치가 달라지는 결과가 발표됐는지 민주노총은 잠정 발표 때 집계되지 않았던 서울 경기 지역 투표함이 추가로 개함이 되면서 순위가 바뀌었다고 설명했습니다.